중학교 일 학년 능률 교과서 오 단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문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One,
Why does Minji look sad?
요 look이라는 단어 무슨 의미인지 기억하시죠? 뭐뭐로 보이다라는 의미였습니다. sad는 이제 슬픈이고 그래서 look sad 하면은 슬퍼 보이다인데 어, why라는 단어가 들어감으로 해서 이제 왜라는 의미잖아요. 왜 민지가 슬퍼 보이냐라고 물어본 질문입니다.
Because she lost her dog.
이제 이번 단원에서는 이 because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왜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 왜냐하면이라고 대답하는 부분을 배우게 되는데 어, 그녀가 강아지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야. lost는 잃어버리다 라는 의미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대화 한번 볼게요.
two,
Jiho looks happy. Why?
자, 지호가 look happy, 행복해 보인다. 왜 그럴까? 이렇게 물어봤죠. 어, 다음 문장 좀 기네요.
Because he scored a goal in the soccer match.
자, 일단 길어 보일 때는 이렇게 in처럼 전치사가 보이면 전치사부터 명사까지 묶는 습관 가져주시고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보니까 자, because 우리 이제 배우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그는 score 득점하다 라는 뜻이에요. 골을 넣다, 뭐 점수를 내다 이런 의미. 여기서는 득점하다. 무엇을 득점했느냐? 골을 뭐 해서 골을 넣었다라는 게 되겠죠. 어디서 했을까요? 축구 매치 경기에서 골을 넣어서 행복해 보이는가 봐요. 자, 세 번째 대화로 갑니다.
three.
James, why do you look so nervous?
자, 제임스, 너는 왜 nervous라는 단어는 긴장된 이라는 의미고 여기서 so는 너무 라는 의미입니다. 너는 왜 너무 긴장돼 보이냐? 라고 물어보니까
Because I have a test this afternoon.
왜냐하면 나는 테스트, 시험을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 라고 이야기해서 왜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 요 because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대답하는 방법들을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대화에서는 어떤 내용 배워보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Really? Really?
One,
Horses can sleep on their feet.
자, horse는 말이라는 뜻이죠. 말들은 sleep, 잠을 자다. 잠을 잘 수 있어. On their feet 하면은 발로 서서라는 뜻입니다. 말들은 서서 잘 수 있어 라고 하니까
Really?
really, 정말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Yes, they lock their knees when they go to sleep.
자, 이것도 문장이 조금 긴데 어, 여기 when 앞에서 한번 끊었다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앞부분 먼저 해볼게요. 그들은 lock 하면은 잠그다 내지는 뭐 고정시키다 라는 의미로도 가능합니다. Knee라고 하면은 신체 부위 중에서 무릎이라는 의미이고요. 그들의 무릎을 잠근다. 언제? 그들이 go to sleep, 잠을 잘 때.
That's surprising!
자, 이번 이제 이 대화문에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은 이 놀라움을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아주 놀랍구나 라고 해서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That's surprising!
네, That's surprising 해서 그거 참 놀랍구나 라고 놀라움을 표현하는 방법까지 배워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대화 한번 볼게요.
two,
Did you see Animal World on T V yesterday?
자, 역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나오면 일단 묶어주고 Did you see? 봤냐? 어, Animal World라는 게 이렇게 대문자 대문자 돼 있는 거 보니까 티비 프로그램 이름인가 봐요. Animal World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봤느냐? 티비에서 어제 이렇게.
No, I didn't. What was it about?
음, 아니, 나는 안 봤어. What was it about? 여기서 about의 의미는 뭐뭐에 관한이라는 의미겠죠. 그거 뭐에 관한 거냐?
Polar bears. Their tongues are black.
Polar bear, 북극곰이죠. 북극곰에 관한 거야. 그들의 tongue. 어, 이번 부분에 신체 부위가 많이 나오네요. 혀라는 의미. 그들의 혀는 are black. 까만색이야. 그러니까
That's surprising.
아, 놀랍다라고 놀라움을 나타내는 표현까지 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먼저 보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